안녕하세요, 오날랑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잊지 못하는 여자 사주 후속작으로 여자들이 가장 미련이 남는 남자 사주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요즘 남자들도 이것저것 재고 따지는 남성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않고 확실하게 자신감을 보이는 남성미가 강한 분들인데요. 사주에서 남성미를 높여주는 것은 비견 겁재가 월지나 일지에 있거나 년지 또는 시지에 있으면 신강한 남성분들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런 분들은 보통 선택과 결정, 책임을 여성분들에게 떠넘기지 않으면서 오히려 여성분들에게 의지가 되어주면서 안정감을 주기도 하고 자기가 성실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남자다움의 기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여성분들에게 어필이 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생각이 오래 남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일간이라는 곳에 갑목, 병화, 무토, 경금, 임일간 분들이 조금 더 통 크게 굴거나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성향 특징이 조금 더 흔하게 나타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여성분들도 조금 더 남자답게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사주에 비견겁재가 월지 또는 일지, 년지, 시지에 없으면서 신약한 사주인데 센 듯해 보이는 것은 강한 게 아니고 센 척 하는 성향. 예를 들어서 비견겁재가 없으면서 신약한 사주인데 막 충살 있고 괴강살 있고 편관 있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강한 남자라기보다는 좀 성격이 있는 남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부분은. 두 번째로는 말을 이쁘게 한다거나 자상하게 챙겨주면서 여자들에게 케어받는, 사랑받는 느낌을 주면서 재밌기까지 한 남성분들인데요. 이런 남성분들 사주에는 식신 또는 상관이 있는데요. 위치적으로는 월주에 식신 상관이 있는 분들이 말을 이쁘게 한다거나 잘 챙겨주는 느낌이 평생 지속될 수 있는 사주 구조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꼭 월주가 아니더라도 연주에 있거나 일지에 있어도 이러한 성향이 기본 깔려 있다라고 볼 수도 있긴 하고요. 그런데 월주나 연주, 일지에 상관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재수없는 말을 한다거나 무시 발언을 한다거나 자기의 멋대로 하는 행동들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 미련이 오래 남는 남자가 되기에 식신이 있는 남성분들보다는 불리한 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월주에 상관이 있는데 편재나 정재가 이런 식으로 있는 게 아니라 편인 정인이 이런 식으로 옆에 붙어 있으면 여자를 좀 가르치려고 하는 말과 행동이 많아지게 되면서 여성분들에게 스트레스를 주기도 하고, 또 편관 정관이 이런 식으로 붙어 있으면 논쟁을 좋아한다거나 예민한 성향이 발생하기 때문에 월주에 식신 상관이 있어도 여자들에게 사랑받는 느낌, 케어받는 느낌을 주게 되는 게 아니라 긴장감을 준다든지 조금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미련이 남지 않는 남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나중에는 어찌 될지 몰라도 지금에 집중하는 남성분들입니다.
지금 하는 말과 행동을 나중까지 생각하지 않고 지금 있는 여자에게 물질적으로 행동적으로 집중을 하면서 애정 표현을 하는데, 자신의 비전과 함께 나아갈 방향이나 가능성을 어필하면서 품위 있게 행동을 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 설렘과 흥미로움을 동시에 주면서 여성분들의 마음을 빠르고 쉽게 흔들어 놓을 수 있는 연애 고수, 연애 왕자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사주 구조는 편재 편관이 동시에 이런 식으로 있는 남성분들인데요. 그런데 편재 편관이 있다고 해도 시주에 있는 경우에는 이십 대, 삼십 대 인생 초년에는 현상이 잘 나타나지 않고 중말년에 이러한 기질이나 기회가 나타날 수 있는 것으로 의미가 별로 없게 볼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인생이 길어져서 늦바람이 불 수 있는 끼가 있다라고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편재 편관이 아니더라도 편재 정관 구조에도 해당이 되고, 정재 정관 구조에서는 사람은 좋은데 남성미가 떨어진다거나 유약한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소수의 여성분들에게만 미련이 남는 남자가 될 수가 있고요. 가장 여성분들에게 미련을 많이 주는 남자 또는 확실하게 주는 남성분들은 편재 편관이 있으면서 동시에 비견 겁재가 있으면서 신강한 남성분들인데요. 이런 남성분들은 경제적으로 망하지 않는 이상 여자들에게 품위 있게 행동을 하면서 물질적으로나 행동적으로 마음 표현을 확실하게 하기 때문에 한 번 빠지면 쉽게 나오기 힘든 남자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구조는 보통 미련이 남는다고 해도 남자 주변에 여자가 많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보통 체념을 할지 아니면 다른 여자가 있는 것을 눈 감고 살지 함께 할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남성분들은 대운에 따라서 영향을 좀 받을 수도 있는데, 세 번째에 해당되는 남성분들은 운을 떠나서 여성분들에게 미련을 줄 수 있는 확실한 남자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댓글로 다뤄줬으면 하는 영상 말씀해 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알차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